자, 贵라는 단어는 비싸다라는 뜻이에요. 비싸다. 앞에 나왔던 便宜하고는 이제 반대말이 되겠죠. 便宜 하면 이제 싸다라는 뜻이었고, 이제 贵 하면 비싸다라는 뜻이에요. 이 贵라는 글자 자체가 이제 한국어에 귀중하다 할 때 그 귀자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편지나 그런데 보면 이제 귀하라고 표현을 하죠. 귀하할 때 그 귀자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바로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太贵了 라는 표현이 있어요. 太贵了. 太는 이제 정도부사로서 이제 너무, 너무라는 뜻이 있죠. 너무 贵, 비싸다, 비쌉니다. 그런 뜻이죠. 자, 이 太라는 표현을 한번 보시면 太什么什么了 라고 해서, 자, 이 표현 같은 경우는 너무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에요. 하다. 자, 앞에 有点과 같이 이 太도 불만의 표현입니다. 너무 비싸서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겠죠. 太贵了, 너무 비쌉니다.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. 太什么什么了 라는 표현은 대부분 불만족의 표현이다. 너무 뭐뭐하다. 뭐 너무 춥다, 너무 덥다, 다 그 상태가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太가 들어가면 불만족의 표현이 있다는 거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便宜一点吧. 자, 便宜 싸다란 뜻이었죠. 싸다. 便宜一点 조금 싸게 봐 해주세요 라는 의미예요. 조금 싸게 해주세요. 便宜一点吧. 조금 싸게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본문 내용은 이렇게 문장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제가 한 가지 더 이제 쇼핑에 관련된 단어를 가지고 왔어요.
자, 이 단어의 뜻은 이제 할인하다라는 뜻이에요. 할인하다. 打折라고 해서 이제 할인하다라는 의미의 단어예요. 打折. 자, 그리고 이제 이 打折, 할인하다라는 단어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. 자, 요즘은 이제 뭐 한국에서도 중국 관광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중국어로 뭐 안내판이라든지 상점 같은 데서 이제 붙여놓는 경우가 많죠. 자, 할인. 우리 뭐 백화점이나 아니면 뭐 상점이나 이런 데 보면 뭐 몇 프로 할인 뭐 이렇게 할인이 붙어 있죠. 그걸 중국어로 표현하는 방법이 이 打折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자, 어떻게 표현을 하냐? 打와 折 사이에 숫자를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자, 숫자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 숫자는 이제 1부터 9까지예요. 뭐 물론 10이 100%긴 하지만 1부터 10을 정해놓고 이제 그 안에 숫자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이 퍼센테이지 들어가는 게 달라요. 한국 같은 경우는 30% 할인이면 30%를 집어넣지만 만약에 중국에서 30% 할인이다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숫자는 7이 됩니다. 7. 그래서 打七折라고 하면 30% 할인인 거예요. 이거는 30% 할인이에요. 그러면은 뭐 반으로 칩시다. 打五折 하면 요거는 이제 50% 할인이 되는 거예요. 50%. 그리고 또 뭐 보통 이제 간단하게 10%, 20% 할인을 많이 하죠. 그러면은 10% 같은 경우에는 숫자에 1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9가 들어갑니다. 9. 打九折 하면 여기 이제 10%가 되는 겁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숫자에서 빼기 10을 하고 거기에 이제 퍼센테이지를 붙이면 해당 할인 비율이 나오는 거예요. 확 이제 백분율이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 이제 쇼핑하는 데 있어서 뭐 많이 보기도 하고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하고 하니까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